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지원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도 광주 시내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 시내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성남 시내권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자차 이용하시면 성남은 5분대로 가실 수 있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셔도 15분대로 성남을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요, 신축빌라 현장이다 보니까 은행 대출 감정 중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는 한 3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아이들이 혼자 이제 통학하기 힘들고요. 부모님께서 픽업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학교, 초등학교는 스쿨버스가 있어서 스쿨버스를 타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전용 면적은 19평인데요. 확장 면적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31평입니다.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고, 그럼 이제부터 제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키 큰 장으로 한 칸과 이렇게 앉아서 쉬는 수 있는 벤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세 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띄움 시공을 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톤의 3연동 슬라이딩으로 설치가 되었네요. 중문을 열고 이렇게 쭉 복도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었고요. 벽면은 이렇게 화이트 파벽으로 아트 월 쪽을 마감을 해놓았네요. 깔끔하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지금 보시는 여기 전동 커튼인데요. 이 전동 커튼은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깥쪽을 한번 보면 이렇게 바깥에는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하고 바람이 양쪽으로 들어와서 여름에는 창문 열고 있으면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창호를 한번 살펴보면 KCC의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소파는 이쪽으로 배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이 TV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이렇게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메인 등은 없이 직부등과 간접 조명 등으로 은은하게 밝혀주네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거실과 주방의 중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수납장에 안쪽에 보시면 간접 조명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중간에 밥솥과 커피 머신을 두고 쓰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 아래쪽으로 식탁을 배치하시면 되는데요. 식탁은 6인용까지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박스인데요. 냉장고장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2대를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의 구조가 이렇게 디귿자 형태라서 요리하시기에 편리하실 것 같고요. 여기 삼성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밥솥 자리는 여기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은은하게 간접 조명 등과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후드와 3구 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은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깊고 큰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에 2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생선 굽거나 오래 끓이시는 국 요리 등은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의 세탁기랑 건조기는 아래 위로 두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거실을 모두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공용 욕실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여기가 공용 욕실이에요. 샤워 파티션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고요. 이렇게 골드 색상의 포인트를 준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쪽으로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옆쪽으로 오면 이렇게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LED 등과 간접 조명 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에는 여기는 드레스룸이 없어서 요 안쪽에 이제 붙박이 장을 설치하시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 바닥과 벽면 모두 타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그린색으로 벽면은 포인트를 주어서 되게 산뜻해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이제 맞은편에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두 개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쪽 방부터 볼게요. 여기는 벽지를 옐로우와 화이트 이렇게 투톤으로 해놔서 되게 산뜻한 느낌을 주고요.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적당한 것 같아요. 창은 이렇게 큰 창으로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앞을 내다보시면 뻥 뚫려 있는 게 장점이죠. 옆에 숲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이 집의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옆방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이 방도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면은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이렇게 밖에 쪽을 보시면 숲view를 보실 수 있네요. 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